우리 정석 사장님은 기분 좋으시겠어요.
아, 좋죠.
자식을 다 키우신 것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.
이거 우리 엄마가 기분 좋지. 내 자식도 아닌데 뭐 내가 기분 좋을 리가 있나요?
아.
이 수많은 자식들이 지금 무럭무럭 커가고 있잖아요.
얼마나 짜증나는지 몰라요. 이거 <laughs> 쳐내지 못해가지고.
근데 나 이거 보니까 이거 다 딸 생각을 하니까 아, 이거 어쨌든 따서 팔아야 되잖아요.
그렇죠.
아, 따서 파는 게 일인 것 같다. 그죠?
이게
나는 좋아요. 나 이거 빨리 다 팔렸으면 좋겠어요. 택배 많이 나가게.
아니
아, 또 그렇게 되는 거구나.
우리가 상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아, 그러면,
이게 다. 내가 많이 팔아야지 사장님도 택배 많이 보내.
아,
나 이거 다 팔렸으면 좋겠어요.
이게 지금 톱니바퀴처럼 우리가 다 잘
그럼 CJ가 잘 되는 거네요.
네.
돌아가는 거지.
하루에 한 200박스씩 나갔으면 좋겠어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혹시 유튜브 보시는 분들 한 박스씩 다 구매하세요.
자,
언니가 목소리가 되게 좋죠.
그리고 또릿또릿하고
제가 어제 그랬잖아. 귀에 쏙쏙 들어오고 목소리가 좋고. 근데 언니가 스키 강사 해야 된다고 어제 그랬다니까요. 목소리가.
유튜브 해야 돼, 유튜브.
살 좀 빼고 생각해 볼게요.
<laughs>
사장님 택배 유튜브 하세요. 무조건 대박 나요.
택배 유튜브.
택배 유튜브 하면 대박 나요.
<laughs> 괜찮을 것 같다.
구독만 누르지 말고 구매도 누르세요.
자, 구매.
<laughs>
라임도 쩌는데요.
좋아, 좋아.
쇼미더머니 나가셔도 되겠는데요. 가사 전달력이 너무 좋은데.
쌤, 이거 지금 체험하시는 거예요? 노동하시는 거예요? 전부 다?
아, 이거 자원봉사 하시는 거예요.
아, 자원봉사 하시는 거예요?
자원봉사 겸 체험 겸 하는 거죠.
아, 등등등.
그렇죠.
마스크 하고 올라다가 안 하고 왔는데 저분 혼자 마스크 하고 계시네.
아,
<laughs>
예, 아주 대빵만큼 큰 것도 따도 됩니다.
굉장히 FM적이신 모범 사례이십니다. 자,
자, 커도 됩니다. 손바닥 이상 되는 건 다 따셔도 됩니다.
여기 이태원 갔다 오신 분 없죠? <laughs> 이거 혹시 이태원 클럽 갔다 오신 분 없죠? <laughs>
여기 서울에서 오신 분들 있는데.
그러니까 이태원 클럽 갔다 오신 분 없죠?
말을 못해, 말을.
마스크를 아무도 안 하셨는데, 클럽 갔다 오셨는가 보다.
이태원 성인 나이트.
<laughs>
이태원 성인 나이트.
형님 여기 막 괜찮으시면 저기 우리 CJ 대한정원하고 여기 대농장하고 자매결연 맺지 않을까요?
다른 사업에서.
겸사겸사. 네.